안락한 곳이군요. 조경도 무척 격조 높은 것이 주인의 안목이 느껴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모든 생각과 행동이 결실을 맺는 하루가 되시길. 배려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이곳에는 필요한 물건이 다 갖춰져 있어서요. 주인의 세심함이 느껴지네요. 여긴 수납 공간이 많네요. 각지를 누비는 모험가시니 분명 좋은 소장품을 많이 가지고 계시겠죠? 시간 되실 때 같이 소장품을 구경해 보고 싶습니다. 저는 별다른 선물도 없이 빈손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손수 만든 음식까지 대접받았으니 진심 어린 찬사로 보답하는 게 당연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것도 어디까지나 제 호기심에서 나온 것이지 물질적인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정말 사려 깊으시군요. 굳이 하나를 말씀드린다면 방 위치에 대해 건의드려도 되겠습니까? 가능하면 더 조용하고 빛이 들지 않는 곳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묘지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터라 어두운 환경이 더 편안하게 느껴지거든요. 기꺼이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뭐든 상관없습니다. 죽음이나 자유, 존재의 의미나 고독에 대해 논할 수도 있고 다음 식사 메뉴를 이야기할 수도 있죠. 다만 무슨 상황인지는 저도 압니다. 대화를 잘하려고 애를 쓰면 오히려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땐 주저할 것 없이 머리에 떠오른 걸 그대로 입 밖으로 내면 됩니다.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나오다가 벌레 한 마리를 봤다거나 이따 낚시를 하러 갈 생각이라거나 뭐든요. 왜 다른 동료들처럼 짧은 머리를 하지 않냐고 물으시는 건가요? 제 머리에 관심을 가지고 계실 줄은 몰랐습니다. 당신을 더 잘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네요. 한 사람의 차림새는 그 사람의 내면과 과거의 경험을 반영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단정한 긴 머리가 신분의 상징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머리는 그때의 습관이고요. 이 정도면 답이 되었을까요? 아, 스네즈나야 성을 방문하실 계획이라고 하셨죠? 그렇다면 확실히 정보를 모으는 편이 좋겠네요. 스네즈나야 성에 대한 기억은 흐릿하지만 아름다운 도시였다는 건 기억납니다. 거기엔 찬란한 밤하늘과 멈추지 않는 눈보라가 있었죠. 이제는 공업도시가 된 것 같지만요. 여전히 그곳에 살고 있는 요정도 있습니다. 혹한의 날씨에 익숙해져 버린 나머지 더는 따뜻한 곳에서 살 수 없게 되었는지도 모르죠. 지금의 스네즈나야 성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요즘은 잠이 조금 그립습니다. 아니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곳의 침대는 오히려 과분할 정도로 편하네요. 게다가 잠자리를 직접 마련하는 저는 환경 때문에 잠을 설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과거 완전한 어둠 속에서 홀로 잠들던 시절이 그리운 겁니다. 그 잠 속에서는 꿈도 의식도 없고 즐거움이나 괴로움도 느껴지지 않죠. 완전한 평온과 완전한 공허가 공존하는 아주 기묘한 상태랄까요? 상상하기 어렵겠지만 저는 과거 오랫동안 그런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에 비하면 매일 밤 꿈을 꾸면서 자는 건 다소 소란스럽게 느껴지더군요. 다시 저 자신을 꺼뜨리고 싶냐고요? 당연히 아닙니다. 과거를 회상하는 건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위치와 판단을 되돌아보기 위함이죠. 평온함을 그리워하는 것과 새로운 목표를 위해 평온함을 내려놓는 것. 이 둘은 모순되지 않습니다. 제 장황한 이야기로 지루해지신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다행입니다. 이런 사소한 생각을 나누는 것도 우정의 표현이죠. 괜찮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체가 상대의 생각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건 어려운 일이니까요. 오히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기에 대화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저는 밤중에 활동하는 게 익숙해서요. 잠시 후 달빛에 의지해 이 정원을 산책할까 합니다.